저기 또 우리 사랑하는 이 친구가 진짜 재밌는 친구인데, 아 진짜 완전 완전 가리고 있었어. 되게 shy하고 막 뭐랄까요, 여러분들 팬분들은 다 이거 봐 이거.
안녕하세요, 도겸입니다.
도겸 씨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아 좋았습니다.
네.
아 좋아요. 자, 자기 <laughs> 자기 PR 시간.
네.
Yes. 뮤지컬 배우 도겸으로서. 그렇죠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이번 엑스칼리버 아더 역을 맡은 도겸이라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어?
네.
내 입술이
말라도 할 말은 해야겠어. 네, 저희 데뷔곡을 알고 계시더라고요, 선배님께서.
이제 잘하시네요. 아 알죠. 알죠, 알지.
네.
그리고 굉장히 엑스칼리버에 잘 맞는 곡이 있더라고요.
어떤 곡이죠?
Clap.
오, Clap!
Yes.
네.
빠빠빠빠빠빠.
빠라바 빠바 빠라바라 빠빠 박수. 네, 손준호의 도겸 박수 커버 댄스.
안 하려고 그랬어. 안 하려고 그랬어. 안 하려고 그랬어. 해야지, 해야지.
해야죠, 해야죠.
해야지. 근데 큰일 났다. 나 완전 뭐 개몸치인데.
<laughs> 재밌어요.
<laughs> 도겸 씨가, 아니 도겸 씨가 되게 재밌고 되게 유머러스하고 막 완전 그건데 그 끼를 여기서는 지금 막 되게 감추고 있잖아.
아이, 선배님이 더 재밌으시죠. 네.
막 shy해 막.
감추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, 네.
그리고 다 아저씨들이고 막 이러니까 막 못 하겠는 거잖아. 그걸 내가 끄집어 내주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준비하십시오.
언젠가 꼭 그거를, 네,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제 슬슬 슬슬 이제 나올 때가 됐어.
네, 네, 이제 나올 때가 된 것 같아요.
보여줘야 돼. 그럼 아 yes. 그러면서 자 댄스 한번. 자, 자, 자. 1, 2, 3. 그 몸풀기 있더만. 몸풀기 있더만.
몸풀기요?
이 세상 스트레칭이 아닌 스트레칭 있더만.
그걸 보셨어.
아 그렇지. 아 예.
바로 그 몸풀기 보여드릴게요. 오, 유연해, 유연해. 그냥 쭉 가시면 돼요. 어디가 어디? 다 왜 이상하게 쳐다봐요?
Yes, yes, 어 yes.
이걸 보신 거구나.
아 예. 오, 야 이거를 <laughs> 우리는 몸 이렇게 풀어요.
이거를 보신 거군요. 이거. <laughs>
네, 알겠습니다.
네.
어쨌든 아 그럼 이거 배워가지고
선배님도 한번 보여주시죠. 네. <laughs>
잘해. 파이팅.
파이팅, 파이팅 하겠습니다.
하트 한번. 하트. 누구한테 날리는 하트?
준호요?
아 yes, yes.
<laughs> 탈락 아니죠 이제?
<laughs> 아니 아니 그때 처음에 카이 형 얘기하더라고.
<laughs> 예, 아예.
아 알았어.
<laughs>